안녕하세요, 재훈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를 처음 해보는 시간이어가지고 일단 해볼 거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매직볼을 접을 겁니다. 이거를 접을 건데요. 쉬울 겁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일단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모양이 되죠? 이거를 자르면 여기 선대로 잘라야 됩니다. 여기 선 있죠? 잘라야 돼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 사람이 미리 접어놔갖고 좀 그렇긴 하지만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하고 싶은 면이 뒷면으로 놔두고요. 이걸 뒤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래, 이 모양이 되죠? 다시 펼쳐주세요. 펼쳐주고 여기 뒷면에 여기 가운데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에 따라서 가운데 중심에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대문접기. 여기를 대문접기 해주세요. 뒤에 해주고요. 또 다시 대문접기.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여기에서 역을 하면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부분이 바깥에 이렇게 튀어나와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 옆에를 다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줬으면 다시 또 대문접기요. 이렇게 했으면 이 모양이 나올 겁니다. 이걸 한 번 더 줘보세요. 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피면 이 모양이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합니다. 이걸 뒤에 면을 다시 이렇게 놓고요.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여기 앞에 선이 있을 거예요. 여기 뒤에 있는 선이 있어요. 그럼 이 선이 앞에 있는 선으로 갈 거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선이 앞에 있는 선과 만나면 돼요. 만나요, 이렇게. 약간 파도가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선이 있잖아요. 여기 선이 이 다른 선을 이렇게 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계속 이걸 반복해주면 돼요. 이거를 여기 앞에 있는 선이랑 이게 여기서 이렇게 한 번만 접고, 이렇게 앞에 있는 선이랑 이 여기랑 한 번 이렇게 접고, 이걸 계속 반복해주면 됩니다.
이거 할 때 이게 잘 안 잡혀지는 분들은 여기 책상에 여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요거랑 <clears throat> 이거를 잘 맞춰줘서 이렇게 하면 잘 되거든요. 다시 이렇게 접어주고 <clears throat> 접어주고 돼서 하고 <clears throat> 접어줘서 다시 하고 그럼 이 모양이 될 겁니다. 근데 이쪽도 다시 접어야 되잖아요. 이쪽. 그래, 이거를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여기 밑에 선이 여기 위에 선으로 갈 거예요. 밑에 선이 위로 가도록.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뒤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있잖아요. 여기를 조금 이렇게 오므려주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 위에 선으로 그냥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걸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거 안 되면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잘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준 뒤에 이 다음에는 이제 이걸 잠깐 펴주세요. 잘 펴주고요. 그 다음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를 해갖고 여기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려면요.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 선. 여기 선이 위로 가면 됩니다. 이거 잘 봐야 돼요. 여기 선이 여기 위로 가도록. 이거 잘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잘 가줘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죠? 여기에서 반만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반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펴서 그리고 가운데 선이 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잘 보죠? 여기에서 어떻게 할 거냐? 이번에는 여기에서 <clears throat> 대문 접기 또 해줄 거예요. 여기에서 이번 길게 대문 접기. 양쪽도 똑같이. <clears throat> 옆쪽을 해줬죠? 그 다음 밑에 뒤집어줄 거예요. 여기에서 뒤집어주면 됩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됐죠? 여러분들 이렇게 됐죠? 다? 이렇게 됐으면 또 아까처럼 첫 번째로 했을 때 그 대문잡기입니다. 여기 다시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있죠? 여기 선이 이 가운데 선으로 가도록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양쪽도 여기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잘 접어주죠? 이렇게 해줬으면 여기 가운데 선 있을 겁니다. 여기 또 대문잡기 해줘야 돼요. 여기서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 어린이분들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접어도 됩니다. 이렇게 되죠? 반대쪽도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드리고요. 됐죠? 반 접어주세요. 그럼 긴 모양 나올 겁니다. 긴 모양 나왔죠? 펴주세요. 펴줬으면 여기 작은 네모들 보이죠? 작은 네모들 이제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 있잖아요. 여기 뒤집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잘 이렇게 꼭꼭 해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뒤로 접어놓은 분 있잖아요. 여기 그대로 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거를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잘 못 보시면 안 됩니다. 여기 작은 네모틈 있어요. 여기 작은 네모틈 있죠? 여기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반만 접어주죠? 그럼 여기를 또 세모 있을 거예요. 여기 계속 이렇게 올라가줘도 되거든요? 계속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러분들. 쉽습니다. 이거 어른들은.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끝까지 가줬으면 뒤집어서 여기 또 해주면 됩니다. 똑같이. 여기 또 해주면 돼요. 여기 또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똑같이 끝까지 다 줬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펴주세요. 그럼 여기에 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선! 선 보이시죠? <clears throat> 여기 선을 이제 여기는 안 쓸 거고 지금 여기 다시 할 거예요. 이렇게 잘 보이세요? 이거 잘 해주세요. 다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잘 보세요. 이거 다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알겠죠? 이거 다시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렇게 다시 세워 해줬으면 여기 다른 쪽이거든요? 여기 둘 다 해줬으면 이 반대쪽 가는 곳 있죠? 여기도 해줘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줬으면 잘 못 접은 데 있으면 다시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돼요. 저도 이거 많이 실패했습니다. 알겠죠? 잘하기만 노력하기만 하면 이거 잘 접을 수 있어요. 알겠죠? 추천해 바랍니다. 다시 여기에서 이거 다 접었으면 아까 이렇게 접었잖아요. 끝까지 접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딱 이거 벗어나면 되거든요. 여기 위에 선이 위에 끝으로 가면 돼요. 딱 한 마디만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봐봐 보세요. 봐봐요. 여기에서 끝에만 살짝만 이렇게 나가면 되거든요. 이렇게만 나가면 됩니다. 이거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계속해서 가면 돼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쭉 가세요. 그냥.
이렇게 가졌으면 뒷면을 또 해야 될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건 여기를 아직 안 접어서 그래요. 저는 여기 이미 다 접었거든요. 이거 색깔 있는 사람은 이 끝에 안 접어두면 돼요. 여러분, 알겠죠? 끝에 접어도 됩니다. 다시 저도 이렇게 할 거거든요. 반대쪽도 안 한 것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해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에서 요거 다시 이렇게 접어, 여기 길이 있잖아요. 이거 다 해줬거든요. 다 해줬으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까 이렇게 접었던 선 다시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여기 앞에 이미 줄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세모로 이렇게 접어주면 되거든요. 여기 선 접고 안 접고, 여기 접고 접고 안 접고, 이렇게 됩니다. 접고 안 접고 접고 안 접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접어야 돼요. 여기 접어야 됩니다. 여기 접고요. 알겠죠? 이거 안 접으면 안 돼요. 알겠죠? 이거 꼭 접어야 됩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다시 피면 이렇게 네모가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 세모 접어주면 되거든요. 아, 작은 세모? 여기에서 작은 세모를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잘 헷갈려가지고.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닭발 나올 겁니다. 닭발, 닭발. 닭발 나왔어요? 닭발 나왔을 거예요. 그럼 여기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 꼭 누르면 이렇게 세모 나오거든요. 여기 세모 이렇게 하면 됩니다. 누르면 이렇게 세모 나와요. 이렇게 될 거예요, 모양이. 그러면 여기 짝대기 해가지고 여기 꼭 누르면 되거든요. 이 모양 나올 거예요, 이 모양. 이 모양. 우린 여기 쓸 거예요. 알겠죠? 여기 쓸 겁니다. 이 평평한 거 쓸 거예요.
평평한 곳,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맞게 접어줘야 되거든요. 여기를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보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튀어나와야 돼요. 튀어나왔다가 이거 계속 반복해야 되거든요. 이거 튀어나와가지고 이거 접어야 됩니다. 이렇게 접어야 돼요. 저도 잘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이거 잘 이렇게 접어도 되거든요. 한번 여러분도 빨리 접어보세요. 자, 이렇게 다 접었을 거예요. 자, 아까 다 했으면 이렇게 다 접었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 어려웠습니다, 저도. 저도 지금 이거 한 개 실패해갖고 다시 접었거든요. 다 접으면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거 다시 영상 끄고 다시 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다시 접어볼 건데, 이번에 어떻게 접을 거냐. 여기에서 이거, 여기서 또 삼각형을 접어줘야 돼요. 쭉 하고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거 다시 다 하고 다시 만나요. 자, 이제 이걸 다 했으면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이제 여기서 테이프로 잠깐 붙일 건데요. 하고 이렇게만 끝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저 잠깐 테이프 좀 들고 오겠습니다. 알겠죠? 잠깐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들 테이프 필요합니다. 집에 이런 테이프를 다 종종 있을 겁니다. 이거 종종 다 있을 거야. 이거 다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이거 무서운 친구도 있습니다. 이거 조금만 이렇게 펴서가지고 여기서 한 라인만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여기 조금, 반대쪽도 조금. 이거 무서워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거 잘 못하는 친구들도 많던데 이거 제가 특별히 잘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잘 해주고요. 이제 테이프를 붙일 건데 이거 잘해야 돼요. 이거 잘 못하면 이거 잘 못합니다. 이게 왜 이렇지? 와, 테이프 고장날 뻔했네요. 자, 제가 지금 테이프가 고장나갖고 일단은 여기에 이거 라인도 이렇게 다 맞춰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잘 이렇게 맞춰주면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잘 붙여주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다 붙였거든요, 저는. 이거 잘 못 붙이겠으면 어른들한테 잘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거 아이들 좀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아이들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이거 8살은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이래보자. 저도 잠깐 시간이 좀 필요해갖고. 자, 이렇게 다 해줬습니다. 이렇게 또 벌레처럼 될 거예요. 이거 다시 해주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사실은 제가 이거 한 개 안 말하고 있었는데 이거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에서 이거 테이프 잘 한 곳은 잘 안 되거든요. 이거 저도 하느라 얼마나 이거 힘들었어요. 저도 이거 지금. 이거 다시 해주는데 이거 테이프 때문에 저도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거 어른들이 도와줘야 돼요. 이것도. 매직볼은 어른들이 도와줄 게 많아요. 그리고 또 많아요. 이것도 하기가. 자, 저는 이거 연습 많이 해가고 잘하거든요. 자, 이쪽까지 다 잘 하신 친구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하면 저는 다 만들었거든요. 친구들도 어디 보십다. 이거 다 만들었으면 엄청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이거. 알겠죠? 그럼 다음에는 매직볼 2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안녕!